안녕하세요. 하이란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그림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림책을 읽을 때 작가의 생각을 같이 읽을 수 있다면 훨씬 더 재미있을 텐데요. 그 외에도 그림책을 읽는 다양한 방법을 그림책을 함께 읽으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동물이 주인공인 책을 두 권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권은 터널이란 책이고요. 또 하나는 바삭바삭 갈매기란 책입니다. 그 중에서 터널이란 책을 먼저 만나볼 건데요. 터널은 초록색 표지가 매우 인상적인 책입니다. 언덕 아래 어둠 속에 둘만 있습니다. 기다란 귀가 움직입니다. 멈춥니다. 귀를 기울입니다. 수토끼는 흰색, 암토끼는 눈토끼처럼 회갈색입니다. 둘은 숨이 가쁩니다. 수염이 떨립니다. 앞발은 북채처럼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둘이 함께 언덕 아래 땅을 파 길을 냅니다. 흙과 돌을 헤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생준의 집과 지렁이의 길을 지나 길을 망가뜨리는 딱정벌레를 지나 거미 소리를 듣지 못하고 지나갑니다. 둘은 오로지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땅을 팝니다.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땅을 팝니다. 그때 돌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작은 한숨 같은 소리가. 터널 바닥으로 작은 돌 조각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곧 무시무시한 자동차 소리가 둘을 덮칩니다. 엔진 소리가 천둥처럼 울려대고 언덕이 흔들립니다. 자동차가 지나가고 소리가 멀어지기만을 기다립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상상이 되시나요? 터널이란 이 책은 흰색 수토끼와 회갈색의 암토끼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도로, 그 다음에 길, 그런 것들은 자연 위에 만들어져 있죠. 우리 사람은 참 편리하지만 자연 속의 생물은 위기에 처하기도 합니다. 암토끼가 물어봐요. 그냥 뛰어서 도로를 건널 수 없을까? 수토끼가 대답을 하죠. 길을 건너다가 숨을 거두고만 고양이가 생각나지 않아?
동물의 입장에서 로드킬을 바라본 책입니다. 야생동물이 도로나 댐의 건설로 인해 서식지가 절단되는 것을 막기 위해 야생동물이 지나다니는 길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것을 생태통로라 하는데요. 그 생태통로들이 실질적으로 유명무실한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야생동물한테 정말로 필요한 길과 필요한 방법을 통해서 생태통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서 생태통로를 만들다 보니 실제로 만들어진 생태통로 중에서 동물이 사용하는 통로는 9.6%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이 터널이라는 책은 도로가 건설되면서 건너편 숲으로 가지 못하는 토끼들이 터널을 만들면서 겪게 되는 일들을 그려놓은 책입니다. 건너편 숲으로 가야 되는 토끼들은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지치고 얼마나 어려울까요? 그러한 토끼들의 마음을 표현하듯 그림책의 그림 또한 굉장히 담담하게 그러면서도 토끼들의 표정을 강조하면서 나타낸 그림체입니다. 이 책을 읽을 때는 토끼의 표정 변화와 그리고 지금 이러한 행동을 하면서 땅을 파기도 하고 도망을 가기도 하면서 토끼들의 심정은 어떨까? 이러한 토끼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읽어보면 어떨까요? 또 하나의 그림책은 바삭바삭 갈매기입니다. 이 바삭바삭 갈매기는 표지에 갈매기의 표정이 굉장히 우스꽝스럽게 나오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갈매기야. 큰 바위섬에 살고 있지. 파란 하늘과 구름은 언제 봐도 좋아. 따뜻한 바람이 불면 높이 날아올라 물고기 떼를 찾고 배가 부르면 친구들과 모여서 수다를 떨지. 잡은 물고기를 먹는 것도 아주 좋아해. 적어도 그때까진 그랬어. 뿡! 어느 날 큰 배가 바위섬으로 다가왔어. 쿵짝쿵짝 띠리리리랄라. 노랫소리와 함께 큰 배가 바위섬 옆을 지났지. 소리를 지르고 손을 흔들고 뽀뽀를 하고 노래를 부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 큰 배 뒤쪽에서는 아이들이 무언가를 던지고 있었어. 툭툭 바스락. 어? 이게 뭐지? 콕콕 쪼아보았어. 짭조름하고 고소한 냄새에 코끝이 찡했어. 조심스럽게 한 입 깨물어 보았지. 와그작 바삭바삭.
꺄! 이 맛은 뭐지? 그건 마치 훌쩍 날아오른 뒤에 바다 한쪽이 쿵 무너져 내린 거대한 구멍 속으로 바닷물과 함께 빨려드는 느낌이었어. 바삭바삭. 어떤 얘기인지 상상이 되세요? 우리 배를 타고 여행을 하다 보면 쫓아오는 갈매기들에게 새우깡 한 번씩은 다 줘보셨을 텐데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바닷가에 살던 갈매기가 배를 통해서 들어온 사람들에게 과자를 하나 받게 돼요. 그 과자를 받아서 먹다 보니 그 과자의 맛에 너무 길들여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갈매기가 생각을 하죠. 왜 사람들은 나한테 그 맛있는 과자를 주지 않고 비린내 나는 생선 대가리만 줄까? 그리고 이 갈매기는 과자를 찾아서 여행을 떠나게 돼요. 사람들이 사는 마을로 마을로 내려와서 과자를 찾게 되죠. 그러다가 어느 집에 들어가서 과자를 몰래 들고 나옵니다. 고소하고 짭조름한 맛이 나고 바삭바삭 소리가 나는 그 과자를 들고 나온 갈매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서 갈매기는 사람들이 주는 과자에 길들여지고 길들여진 다음 시름시름 앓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과자의 모습도 있지만 먹어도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욕심과 같은 끊을래야 끊을 수도 없는 그런 중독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바삭바삭 갈매기와 터널은 모두 다 동물의 입장에서 쓰여진 책입니다. 터널은 토끼의 입장, 바삭바삭 갈매기는 갈매기의 입장. 나는 갈매기야로 시작하는 바삭바삭 갈매기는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쓰여진 책이고요. 터널은 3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쓰여진 책이 됩니다. 작가적 관점에서의 시점 차이는 약간 다르지만 두 권의 책은 모두 동물의 입장을 대변한 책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책을 읽을 때는 동물의 입장을 자기 내면화를 시켜보는 활동을 해보면 좋습니다. 책을 읽기 전 표지 탐색 시간에 표지에 나오는 주인공들의 표정과 행동을 보면서 이 주인공들이 어떤 일을 처하게 될지 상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림책을 다 읽은 다음 그림책 속의 사건들을 내가 마치 토끼라면, 내가 마치 갈매기라면 나는 어떻게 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주인공이 바라보는 그림책 속 세상을 우리 아이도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해보는 겁니다.
요즘에는 자녀가 많지 않으면서 아이들이 형제 자매 간에 배워야 되는 감정의 교류를 잘 못 배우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학교에 가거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감정 교류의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책을 보면서 이야기책을 보면서 주인공을 마치 나처럼 내면화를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아이들은 감정의 대리 경험을 해볼 수 있죠. 물론 이렇게 내면화하는 과정을 강제적으로 하는 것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기억에 남는 장면을 떠올리게 하고 그 장면 속 인물을 연상을 해서 그림으로 표현해보거나 말로 표현해보면서 감정을 같이 교류할 수 있는 활동을 하다 보면 감정의 대리 경험의 폭이 훨씬 더 높아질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동물이 주인공인, 그리고 동물이 주인공이면서 동물의 관점에서 쓰여진 책들을 바라봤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읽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